여러분 안녕하세요. 잘들 지내시죠? 오늘은 할인 행사 좀 안내 드리려고 이렇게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뭐 이것저것 제가 하다 보니까 좀 너무 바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에, 다음 주에 저희가 화요일쯤에 수입이 또 들어오거든요. 구피가. Full platinum white랑 알풀이 인기가 좀 많아서 또 그 추가 분량이 들어와요. 그래서 그러려면 또 어항을 비워야 되니까 여러분 4월 10일 국회의원 선거 하잖아요. 그날도 당연히 오픈합니다. 그래서 9일부터 이번 주 토요일까지 저희가 쫙 그 할인 행사를 할 거예요. 그래서 구피들도 정말 저렴하게 분양할 거고, 수입 개체들도 할인 분양을 할 거예요. 그래서 할인이라고 하지만 제가 손해 나면 안 되니까 적정가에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선 주문하시는 그 금액으로, 분양 금액으로 수입 개체도 분양을 할 예정이고, 그리고 지금 구피들이 있는 것들이 꽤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할인 분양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종류별로 full platinum white, 토파즈 이런 것들도 있고, 입문용 토파즈 같은 경우는 한 쌍에 10,000원대예요. 입문용이니까 크게 기대하지 마시고 그냥 막구피 키우는 가격으로 분양 받아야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와서 분양 받아가시면 되고, 어항 할인, 어항도 저희가 중고어항 있거든요. 리글라스 자반 어항, 그거 이제 어항은 중고지만 안에 흑사랑 soil 새거 깔고 수초 넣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여과기랑 해가지고 10만원에 맞춰서 두 세트만 더 진행할게요. 이미 저희가 지난번에 한번 진행을 했는데 이번 주 하는 김에 두 세트? 아니, 한 네 세트 할게요. 네 세트 정도 더 진행을 할 예정이니까 이번 주까지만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4세트 정도 진행을 할 예정이고, 뚜껑은 없습니다. 뚜껑은 추가 주문하시면 되는데 뚜껑은 10,000원 정도 추가 금액이 더 든다는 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렇게 해서 분양을 하도록 할게요. 이번 주 내내 그렇게 분양을 할 예정이고, 그럼 이제 구피 얘기 한번 또 해야죠. 구피 요즘에 이것저것 구피들이 수입들이 여기저기서 많이 들어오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조금 꼬리가 크고 이런 밸런스 균형 맞는 아이들을 분양을 받아요. 그래서 치어를 놔도 어느 정도 퀄리티는 유지될 수 있을 만한 breeder들 거를 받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수입 개체도 지금 선 주문 받아서 하고 있으니까 full platinum이나 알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고, HB 화이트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지난번에 수입분이 다 나갔기 때문에 이것들을 다시 수입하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은 저한테 전화로 문의 주시거나 문자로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주 오늘은 뭐 제가 마감할 시간 다 돼가지고 4월 9일부터 13일까지 제가 쭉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문의 주시고 언제나 유선 문의 주시거나 문자 주시거나 카톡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고요. Full platinum white 같은 경우는 문의가 굉장히 많은데 이 퓨어 화이트라고 하는 거는 그냥 발색이 되게 좋아요. 정말로 제가 저희 카페나 구피사랑에도 올렸듯이 발색 정말 좋고 퀄리티가 좀 괜찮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리본이나 스왈보다 가격이 좀 더 셉니다. 요거는 발색 때문에. 그러니까 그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선 주문한다고 해서 저는 되게 나름 저렴하게 합리적으로 분양한다고 하지만 그래도 기본적인 금액대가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주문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고요. 이번 주 내내 분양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언제든지 오셔서 물어보시고, 직접 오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이제 뭐 구피 얘기 물어보시는 거는 제가 그냥 뭐 간단히 제가 아는 한에서 논란 생기지 않을 정도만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논란 생기는 부분이나 뭐 병에 대한 부분은 제가 경험해보지 못한 거는 설명을 못 드리니까 뭐 아는 한에서 설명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질문하시고 싶으신 것들은 적어서 오셔서 질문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는 좀 여유 있게 시간을 보낼 생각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주 화요일 날 또 수입 들어오니까 기대해 보시고, 뭐 필요하신 구피가 있으면 문의는 주셔도 되는데, 아쉽게도 뭐 여러분들 뭐 10만원 밑에 구피를 수입 개체를 찾는다 하면은 조금 힘들어요. 왜냐면 저희한테 제 친구네 농장에 보내야 되고, 거기서 다시 리패키징 해야 되고, 거기서 한국으로 보내는 그 모아주는 태국 업체에 보내는 거, 그럼 항공료, 세금, 다시 한국 업체 수수료, 그리고 또 저한테 오는 그 운송비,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진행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까지는 어렵지만 그래도 최대한 구해봐 드릴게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